좀만 기다려 주십시오.
빨리 올라가서.
지금 올라가고 있습니다. 거의 다 왔습니다.
오케이.
거의 다 왔어요, 거의 다 왔어요. 화이팅, 화이팅! 가자, 박수!
오케이.
파이팅, 파이팅, 파이팅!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아자! 아자!
죽었으면 다시 올라옵니다.
야, 저기서 저 언제 설치했어?
이상해서 멈췄는데 폭탄이 있었다니.
저런. 다시 올라옵니다. 다시 올라옵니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다시 올라옵니다. 할 수 있습니다.
할 수 있습니다.
자, 아, 왜 여기 섭니까?
할 수 있습니다. <laughs> 왜 저기 있습니까?
자, 다시 올라옵니다.
잠시만요. 이거 안 되겠습니다. 이거 자전거를 가져가겠습니다.
아, 자전거 갖고 올 필요 없습니다.
잠시만요.
아, 저기 있군요. 아, 설마 자전거를 타고 이 계단을 오를 생각인가요?
아니요, 전혀 아닙니다.
이거 뭐예요?
뭐죠?
아닙니다. 아무것도 아니에요.
아무 일도 없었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잠시 수면 연장의 꿈을 위해서 저기 수명을 버렸습니다.
<laughs> 실험하고 있었습니다.
여기도 글로 가죠.
네?
수면 아닙니다. 좋았어. 여긴가?
무슨 말인지 몰라요. 수면 연장의 꿈을 위해서 자기 수명을 깎았다고요.
알겠습니다.
오케이.
아, 라임이었는데 눈치 못 챘나요?
이 자전거가 누군지 모르겠지만 내게 아니야. 이 자전거가 아깝다면 <laughs>
제 겁니다! <laughs> 내 거라고.
<laughs>
내 거라고. <laughs>
아닙니다. 제게 확실합니다.
내 거라.
아닙니다. 이게 제거 확실합니다.
내 거라고.
아, 잠깐.
날 왜 때립니까?
내 거라고.
나 아무것도 안 했다고!
<laughs> 자전거 쟁탈전인가요?
아,
좋아요.
어디서 타려는 거죠? 아,
뭐야?
<laughs>
<laughs>
아, 이렇게 안 올라가냐? <laughs>
이쪽이다!
아니, 잠깐만.
좋았어!
<laughs>
이 자전거는 내 차지가 되겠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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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합니다. 잘 타겠습니다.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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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이 자전거는 내 차지가 되겠군. 잘했어.
아, 빨리 때려, 빨리 때려!
좋았어.
빨리 때려, 빨리 때려, 빨리 때려!
아, 잠깐 죽어, 잠깐 죽어.
아, 나 이제 그만. 안 돼, 안 돼.
잠깐 죽어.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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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죽어.
잠깐 죽어.
이 반지의 제왕입니까?
수고하세요.
안 돼, 안 돼, 때릴 수가 없어.
아씨.
좋았어.
하나 올라.
아니, 이거다, 이거다.
아, 올라간다, 올라간다.
아, 차!
올라가요. 안녕하세요.
안 돼, 안 돼, 안 돼.
안녕히 계세요. 수고하세요. 좋아, 좋아, 좋아. 탄력 받았어, 탄력 받았어.
아!
<laughs>
네!
아니.
아니, 멍청한 녀석들.
아!
<laughs> 잠깐만요. 저 여기 어디죠? <laughs>
하늘 막 날아 막. 자, 여기 어디죠?
물욕을 버리겠다.
야, 앞으로 올라가야 되는데 나.
더 이상의 물욕은 사치일 뿐이다.
이거 누구 자전거죠? 이거 버려야겠는데요?
제 건데요?
아니! 당신 여기 있을 줄은 상상도.
이거
무슨 소리죠? 아니, 자스민?
잠시만요.
네.
잠시만 일로 와보세요.
네네네.
저를 믿으셔야 합니다.
네.
고래님만 오세요.
네, 저만 갑니다.
예?
무슨 일이죠?
<laughs> 잠깐만요.
자, 거기서 보세요.
잠깐만요.
거기 왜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저 입금 좀 할게요.
알겠습니다.
잠깐만요. <laughs> 저 입금 좀 저 수중에 돈이 왜 4,300밖에 없죠?
아, 제길!
잠깐만요. 잠깐만요. 짜증하지 마세요.
야, 누가 좀 빨리 빨리 빨리
제발. 제발.
왜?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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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감사합니다. 무슨 일이죠? 잠깐.
됐다. 게임을 시작한다.
게임을 시작하지.
뭐요?
살고 싶다면.
뭔 게임이에요? 나한테 점착폭탄 안 붙었는데요?
어?
안 붙었다고요?
뭐죠? 그럼 누가 붙어?
<laughs>
뭐죠? 그럼 내 거 어디 갔죠? 저기 있네요.
아니, 근접질에 안 붙지?
우리 자전거 어딨어?
자전거 아래에 있을 겁니다.
아, 여기 울타리 왜 부서져 있죠? <laughs> 개이득인데? 어?
왜 그러는 겁니까, 자꾸?
<laughs> 죄송합니다.
내가 뭘 잘못했습니까?
죄송해요. 저는 그죠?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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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정말 너무하네요.
아, 글로 가면 안 돼. 글로 가면 안 돼. 위험해, 위험해, 위험해. 위험해. 저기 38선이야. 38선이야.
38선이라고요?
38선이야.
뚫려 있던데요.
아니, 그게 아니라 지뢰가 깔려 있어.
<laughs> 벌써 난.
누구나 점착 폭탄 하나만.
이거 어떻게 버리지 이거?
점착폭탄 하나? 알았어.
네모, 세모. 여기 무기 못 떨군데요.
자.
<laughs>
<laughs>
<laughs> 왜 죽었어?
나 몇 번 죽네 오늘.
저는 분명 점착폭탄 하나 달라 해가지고 좋습니다.
아니, 그렇게 주는 거 말고요.
아, 예. 아, 우리 자전거 빨리 갖고 오죠. 오늘 자전거 여행입니다. 무슨 소리죠, 이게? 잘못 들었나?
파이어! 뿡!
개복치가 왜 개복치인지.
어떻게 타지? 아, 잠깐.
아니.
자, 다들 자전거 들고 옵니다.
자전거 어디 있습니까?
내 자전거 아니잖아 이거.
자전거 왜 저쪽에 있어?
거기 있지 않나?
아니, 뭔
너무 먼데?
아!
소리야?
어! 내가 깐 지뢰.
뭔 소리야?
내가 깐 지뢰. 안녕하세요?
아!
아, 하이파이브.
아,
강렬하다.
큰일 날 뻔했어.
자전거 여기 있어요. 일로 오세요.
오케이. 아, 좀 밟지 마시죠.
안 되는 거지?
사람 좀 밟지 마시죠.
하이퍼 싸대기! 아!
아, 또!
감사합니다.
엄청 좋아하시는데? <laughs> 너무 좋아.
자전거 여기 한 대가 있지. 여기 이 자전거에 대한 점착 포탄을 붙이겠어.
그러지 마!
어서 달려오라고.
내 자전거야, 그러지 마!
5초 주겠다. 아, 잠깐만, 안 붙었다. 5, 4,
안 돼!
자전거에.
네!
3.
네!
알았어, 알았어. 어서 와, 어서 와.
내 자전거에!
근데 그를 살려야 해.
어서 와.
네!
어서 와.
네!
뭐하는 짓이야?
네! 네!
허튼 짓 하지 말라고.
에이, 뭐야? 내 거 이건가?
찌!
안 돼!
불에 버려버리겠어!
<laughs>
찌!
아니, 기다려! 지금 그런다면 지금 위험할 텐데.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이봐, 옆집욱이 진정해!
이 자전거 위험할 텐데. 지금 이 자전거 위험할 텐데.
어, 진짜 버렸어?
아니, 살려냈다.
어, 뭐야?
이 자전거 위험할 텐데.
샤브샤브인가요?
잠깐만.
<laughs> 버드키스?
<laughs> 됐다, 됐다. 아, 완벽해, 완벽해.
나 왜 이렇게 애가 약하니?
<laughs> 힘이 없어서 그래.
내 캐릭터 자체는 너무 약하다. 애가
<laughs>
엑스프레소랑 스쿼트 많이 하라니까.
선천적으로
북폭치.
복지.
뭐만 하면 죽어.
오! 오!
뭐만 하면 넘어지고.
오. 갑시다. 여기가 길이에요.
알겠습니다. 점점
예리는 어딨죠? 죄송합니다.
방송에 탄력을 받고 있어.
탄력이요? 제 엉덩이에 탄력도 받고 있습니다.
<laughs> 조심하십시오.
<laughs> 무슨 소리예요?
조심하십시오.
왜 조심해야 되죠?
엉덩이 조심하십시오.
저기 굉장히 탐스럽습니다.
누가 나한테 점착 던져주세요.
왜 자꾸 점착폭탄에 미련.
제가 드리겠습니다.
아니요, 그렇게 말고요.
나도 주겠습니다.
아니, 그렇게 주지 말고!
<laughs>
아! 주지 마!
도망가지 마.
주라 했잖아.
아니, 건네주세요.
이건 인연이야. 거부할 수 없어.
<laughs>
넘겨준다니까. 내려봐. 넘겨줄게.
알겠어.
근데 그냥 줄 수 있나?
이렇게 넘겨주는 게 이거지.
아니, 그렇게 말고, 멍청아.
아, 이거 터져, 이거 터져. 위험해, 위험해. 위험해, 위험해. 터져. 지금 위험해.
왜? 자꾸 근데 제 뒤에서 삐리릭 삐리릭 소리 들립니다.
점착폭탄 그겁니다. 조심하십시오.
아, 저런.
자, 3.
그거 왕돈이가 피 부는 소린데요.
<laughs> 자, 지금 3, 2, 1 하면 터지겠습니다. 3, 2, 1.
꺄! 여러분 1인칭으로 해보세요.
알겠습니다.
상당히 스릴 넘치는군요.
난 안 해야지.
아니, 시야가
와, 1인칭으로 해서 그 정상으로 올라가서 점프하면 정말 멋있겠다.
와.
하지만 멀미는 큰 힘엔 큰 멀미가 따릅니다.
어때, 어때? 자, 어때? 한번 해볼까요?
좋습니다.
좋아요.
큰 1인칭엔 큰 멀미가 따른단다.
자네가 그걸 극복할 수.
이게 웬 참사죠?
나 어디까지 가니?
야, 뭐야, 왜 다들 넘어졌어? <laughs> 뭐 하는 거야?
자전거 떨고 있다. 오케이.
<laughs>
근데 1인칭으로 하니까 되게 신박하네.
토 나올 것 같습니다.
멀미 나요.
아니요, 전 괜찮습니다.
아니, 제가 안 괜찮은데요?
<laughs> 네 사정이죠?
화면이
그렇군요.
오!
화면 때문에 화면이 너무 뿌예요.
아, 그거는 어쩔 수 없죠.
아, 그거 좀 있으면 괜찮아집니다.
아, 그렇습니까?
안 괜찮아지는 것 같은데요?
네.
<laughs>
내 알 바 아니네요.
괜찮아졌네요.
그래요.
익숙해졌어, 지금. 적응해.
인간은 적응의 동물이니까.
적응해 나가는 거지, 역시. 잠깐, 이거 넘을 수만 있다면!
나 알벨도 성대모사 할 수 있습니다.
해봐, 해봐.
해보세요.
이거는
<laughs>
1인칭, 그래, 이거지.
물개인가요? <laughs>
지금 1인칭 하는 거지.
<laughs>
엉, 엉.
맞아.
야, 여기서 점프합니다. 점프.
알겠습니다.
여기서 점프하는 거지, 여기서.
점프. 아, 나 못했어요.
여기서 점프하는 거지.
잠시만요. 기다리세요. 잠시만요.
못하는 거지. 잠깐만, 저 분명 떨어지면서 꽃을 봤어요. 당신의 꽃.
예.
그런 말 하지 마십시오.
속도를 즐긴다. 익스트림 스포츠.
내 자전거, 내 자전거.
네네 치킨 먹고 싶다.
<laughs> 여기서 살아났어. 갑시다.
오케이.
왜 때립니까 자꾸?
당신이 날 때렸거든요?
방금 나 되게 헬리 같지 않았습니까?
헬리.
왜 때립니까 자꾸? 스프라이 샤워가 있습니까?
스파이시 하고 있잖아.
프라이 샤워가 있잖아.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이거 돌이킬 수 없는 각이다, 이건.
너무 빠른데 이거?
갑니다.
자꾸 어딜 갑니까?
어딜 갑니까? 어딜 갑니까?
점프!
가출소년입니까?
아직이군요. 자, 이제 슬슬 점프할 때가 왔습니다, 여러분들.
알겠습니다.
자, 조금만 있으면은 절경 나옵니다. 바로 앞에 보이네요.
이제 이경 아닙니까?
아, 그딴 거 필요 없습니다. 그냥 절경이에요. 야, 우리 사진 되게 멋있게 하나 찍을래?
네네.
내 친구 의경인데.
<laughs>
재상경.
아, 여기서 점프하면서 날아가는 거 내가 찍어줄게. 어때?
좋아요, 좋아요.
어때, 어때? 점프 어디서 하지?
점프대, 점프대.
오!
오!
롤러코스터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오!
손가락이 아픕니다!
오호호호!
전 한 번씩 그런 생각 해봅니다. 컴퓨터 모니터 앞에서 게임하면서 소리 지르는 새끼들은 얼마나 병신일까라는 생각 해봤어요. 하지만 그게 바로 저였죠.
그게
우후!
아,
아!
잼이!
훌륭하군요.
정말
잠깐만, 잠깐만. 지금 뾰로롱 뾰로롱 소리 들립니다.
접니다.
누굽니까? 누굽니까? 뾰로롱 뾰로롱 소리 누굽니까?
저라고요.
예?
저라고요. 내 자전거에 붙어있습니다.
아. <laughs> 왜죠?
아까 타로가 붙였어요.
<laughs>
와, 다리 이쁘다.
지금 십자키 누르기 너무 무서워요.
<clears throat> 우리 다리에서 뛰어내리는 거 찍어드릴까요?
왜 맨날 찍다고만 하고 찍진 않습니까?
좋습니다.
여기입니다. 자, 여기서 찍죠.
여기입니까?
여기 군사기지 아닙니까?
아니, 그냥 여기서 찍자고. 여기.
좋아요.
이 전투기 모형.
과연?
와이안.
저 1인칭입니까? 저 1인칭입니다 지금.
다들 각자 포즈 잡아보세요.
아, 포즈 잡겠습니다. 아.
전투기 위에 올라갈 순 없나?
전투기 위에 말입니까?
안 되나?
뭐 이상한 <laughs> 소리 계속 들립니다.
뭐지?
뭐지?
김치하면 되나요?
잠깐, 나 지금 3인칭으로 바꾼다 이제. 설마 나 실망하게 하지 마. 아,
<laughs>
누가 내 가방에 아이패드 붙여놨습니다.
왜 그랬나?
사진 찍자. 왜 그래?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이봐.
왜 그랬냐?
아, 잠깐.
옆집욱이 진정해, 진정해, 진정해.
지금 나한테 이러는 거야.
내가 이 점착폭탄을 해제시켜주겠어.
둘 다 죽고 싶어. 둘 다 죽고 싶어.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
둘 다 죽고 싶어.
내가 국립과학수사요원이다.
둘 다 죽고 싶어. 나 건들지 마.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내가 이 칼로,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laughs> 좀 도와주이소.
<laughs> 좀 떼주세요.
가만히 있어.
<laughs>
자, 해체한다. 조금 아플지라도 참아야 해.
잠깐만요.
이거 끝나면 내가 돈가스 사줄 테니까 그렇게 뒷걸음질 치지 마.
잠깐만요.
일로 와.
여기서
가만히 있어. 조금 아플지도 몰라. 너 이거 끝나고 엄마가 돈가스 사줄 테니까 조금만 참아야 해.
칼 뭡니까?
칼로 후벼야지.
<laughs>
<laughs> 그래야 파내야지.
그리고 펑 터지는 거지.
메스지, 메스.
메스.
잠시만요.
날 믿나?
아니요, 잠시만. 저에게 좋은 생각이 있습니다.
믿나?
무슨 생각인가?
설치한 놈을 죽여버리면
아니야, 기다려.
아! 혼자 죽을 것이지. 언제부터 알베도가 천사가 아니었나?
<laughs>
저놈은 태초부터 악마였습니다.
아닙니다. 전 천사입니다.
잠시만요. 우리들 중에 한 명의 자전거가 없어질 것 같은데요?
왜죠?
아니군요.
다행.
자전거 멀쩡하죠? 이 폭탄에도?
제가 천사의 힘으로 막았습니다.
저거 3000리 자전거 거거든요.
<laughs> 야, 이거?
제 겁니다. 건드리지 마세요. 정말 기분이 나쁘네요.
겁니다.
내 거거든요.
가자.
잠깐만, 옆집욱이?
왜죠?
그 점착폭탄 붙어있던 위치에 피가 흥건하구만.
등드름 터진 겁니다. 오해하지 마세요.
아, 저런. 자, 사진 찍을 테니까 대기하세요.
예.
자, 다들 포즈 잡아보시고 <clears throat>
포즈 뭘로 해야 될까?
자신이 가장 자신 있는 포즈를 해주세요. 방금 라임 죽였나요? 갑니다.
라임이 있었습니까?
자신이 가장 자신 있는 포즈.
이게 이거다.
예.
자, 갑니다. 자, 하나, 둘, 아직.
안 됩니다. 안 됩니다. 지금이다.
하나, 둘, 셋.
아니!
아,
잘 나왔네요. 페이스북에 태그하겠습니다.
잘 나왔습니다. 소리.
비행기 소리?
방구차야, 방구차.
왜 그럽니까 자꾸?
<laughs> 안 터트리려고. 니네 터트리면 자전거 없어지잖아요. 일부러 안 터트린 거 알죠?
아,
들었잖아요. <laughs> 뭘 일부러 안.
아니. 그러니까 일부러 늦게 터트린 거 알죠?
터뜨리다니요.
알겠습니다.
예, 아, 니네 자전거 없어지면 또 집에까지 가야 되니까.
사랑합니다.
<clears throat>
배려심.
왜 사랑해야 되죠? 당연한 거 아닙니까 이거?
만약에 그냥 걸어갔으면은 지금부터 게임을 시작하겠습니다. 아, 잠깐만!
예?
뭐죠?
막간 컨텐츠를 시작하죠.
어떤 거죠?
제가 이 다리 중간중간에 점착 포탄을 놓을 겁니다. 여러분들은 걸어가세요.
정말 소모적인 게임이군요.
우리의 목숨과 우리의 돈.
그리고 절대 밑을 쳐다보면 안 됩니다.
알겠습니다. 하늘 보고 가겠습니다.
오케이, 하늘 보고. 정말 스릴 넘치겠죠?
알겠습니다. 하늘 안과에 의해서 라식 수술한 다음에 하늘 보고 다니겠습니다.
하늘이다.
그리고 하늘보리차 마시면서.
이제 출발하나요?
어디로 와?
김하늘 이쁘다. 이 하늘은 싫어.
그럼 김하늘은?
김하늘 이쁘다 했잖아. 넌 내 말에 집중 안 하냐? 방송이 장난이야? 방송이 장난이야!
아니 기다려봐. 내가 말한 건 DJ 아니야.
미친 거 아닙니까?
빨리 가십시오.
왜 항상 제가 <laughs> 하늘 보고 갑니다.
출발! <laughs> 걷는 본바, 씨발. 왜 이렇게 여유 넘치죠? 하늘 보고 있습니까?
하늘 보고, 잠시만요. 보고 있습니다.
하늘 보고 있죠?
네.
지나가세요. 빨리 가세요.
구석으로 가면 되지.
빨리 거기까지 안 닿을까.
방금 뭐죠? 아!
점착폭탄 너무 작아서 안 맞아요.
<laughs> 명중률이 안 좋아.
아, 이게 너무 작아서 안 맞아요.
어? 아!
누가 죽었어, 죽었어.
자, 다음 타로.
예.
잠깐만, 패드 왜 이러죠? 달려.
너무 어지러워요. 하늘만 보니까.
아, 우리 피하는 거야?
술 먹었나요?
아니, 너무, 너무, 너무 어지러워요.
왜요?
아무것도 안 보여요. 하늘 말고.
저런. 이봐요.
야.
괜찮아요?
많이 놀랬죠?
상당히 피범벅인데? <laughs> 치료를 해야 됐다. 자, 일로 오세요. 치료해드리겠습니다.
많이 아픕니다.
일단 가슴에 박힌 총알부터 빼내드리겠습니다.
잠깐만요.
메스! 가만히 있으세요!
잠깐만요.
<laughs> 아니, 잠깐, 멱을 딸 생각 없었는데.
가슴이라며! 가슴이라며!
<laughs>
다시 한번 부탁드립니다.
알겠습니다.
여기 어딥니까?
다시 해드릴게요.
잘 가고 있는 거 맞나, 나?
<laughs> 어디 있는겨?
여기 있습니다.
어딘가?
거기 있군요.
다시 한번 부탁드립니다.
구독 눌러. 누르라고. 빨리 눌러!